자, 과천외고 올해 기출문제 이십일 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십일 번을 보시면은요, 이제 나머지 정리에 대한 내용을 기역, 니은, 디귿 판단성 문제로 준 건데, 보시면 x의 오십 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삼을 x제곱 마이너스 일로 나눈 몫과 나머지를 각각 큐엑스와 알엑스라고 하자. 그랬을 때 어, 옳은 것만을 있는 대로 골라봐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기역번부터 보시면, 자, 기역번은 이렇게 써져 있어요. 문제에서 알원이 삼이니 물어보고 있어요. 자, 그러면 얘는 나머지 정리 이용해서 그냥 계산하시면 되는데, 자, 지금 문제에서 피엑스라는 것을 어, 이렇게 써볼게요. 자, 피엑스라는 것이 지금 x의 오십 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삼이라는 식인데, 얘를 x 제곱 마이너스 일로 나눴으니까, 자, 요거 인수분해까지 해보면 요렇게 써지고, 그 다음에 알엑스까지다 라고 이렇게 써볼 수가 있죠. 그죠? 자, 그러면 여기에다가 이제 일을 대입해라 라는 거예요. 알원이라는 값을. 자, 알원이라는 값을 그럼 대입해보면 얘가 항등식이니까 우리는 x 자리에 그냥 바로 일을 대입해 보겠습니다. 자, x 자리에다가 일을 대입하면 좌변은 얼마가 될 거냐면 삼이라는 값이 나올 거고요. 그 다음에 이 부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전부 영이 되겠죠. 그죠? 그 다음에 뒤쪽에 남는 알일이라는 값만 남을 텐데, 뒤쪽에는 그러면은 문제에서 말하는 알원은 삼이다 라고 증명이 바로 됩니다. 오케이. 자, 그래서 기역번은 맞다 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을 거예요. 자, 기역번은 뭐 크게 어렵지는 않습니다. 자, 근데 이 문제 같은 경우에는 특이하게 기역, 니은, 디귿 문제 중에서 보통 디귿이 제일 어려운데, 어, 요 문제는 좀 특이하게 니은이 좀 어려워요. 네, 니은이 맞는지 틀린지를 규명하기가 좀 어려워서, 어, 많은 학생들이 아마 답을 이제 오 번이냐 삼 번이냐 뭐 이런 식으로 찍고 그랬을 텐데, 어, 얘를 좀 볼게요. 자, 니은번이 조금 어려우니까 잘 들어보세요. 자, 니은번에서는 이런 얘기를 물어봐요. 니은은 큐 일이라는 것이 오십이니 라고 물어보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잘 봐. 앞에서 썼던 식이 이렇게 나와 있는데 우리가 큐 일이라는 것을 구하려면 일단 첫 번째로 생각을 해볼게. 이 자리에 큐엑스라는 게 보이니까 x자리에다가 일을 한번 대입을 해볼까? 라는 생각을 할 수가 있는 거야. 근데 문제가 생기는 게 뭐냐면 x에다가 일을 대입하면 요 부분이 사라져 버려요. 왜냐? 요 앞에 있는 엑스 마이너스 일 때문에. 그죠? 그래서 이런 문제가 좀 발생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냥 단순하게 x에다가 일을 대입하는 걸로는 어, 니은번을 해결할 수가 없어요. 자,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할 거냐면 일단 요 값을 한번 구해 볼게요. 알엑스가 과연 무엇인지. 자, 그러면 나머지 정리 이용하면 갑니다. 자, 수치대입법을 이용할 건데 요 자리에도 마이너스 일을 대입하면 영이 되니까 대입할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요 자리에 일을 대입하면 이제 요 부분도 또 영이 되니까 대입을 할 수가 있죠. 자, 그러면 알엑스라는 것은 나누는 식이 이 차기 때문에 얘를 미정계수로 잡으면 ax 플러스 b와 같습니다 라고 이렇게 써줄 수가 있단 말이야. 됐니? 자, 그러면 얘를 가지고 좀 정리를 해볼게요. 자, x제곱 마이너스 x 더하기 삼이, 아, 제곱이 아니죠. 오십 제곱. 자, 마이너스 x 더하기 삼이라는 것을 가지고 요거를 이제 자, x 마이너스 일, x 플러스 일, 그 다음에 곱하기 qx, 거기에다가 나머지 자리에 이제 ax 플러스 b다 라고 이렇게 써보자는 거야. 됐니? 그러면 첫 번째로 x자리에다가 일을 먼저 대입을 해볼게요. 자, x자리에다가 일을 대입하면 좌변은 얼마가 될 거냐면 삼이라는 값이 나올 거고 요만큼은 이제 일이 대입되면 a 플러스 b와 같습니다. 이렇게 써지겠죠. 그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두 번째는 x자리에 마이너스 일을 대입해 볼게요. 자, 마이너스 일을 대입하면 여기가 마이너스 일이니까 일이 될 거고 오십 제곱하면 그 다음에 여기 마이너스 일 대입하면 오가 나오죠. 그래서 삼까지 더하면 오가 나오니까 그래서 여기가 될 거고 요 자리가 이제 마이너스 a 더하기 b다 라고 이렇게까지 써줄 수가 있는 거야. 그러면 미정계수가 두 개고 식이 두 개이기 때문에 우리가 연립을 해서 a 값과 b 값을 찾아줄 수가 있겠지. 그지? 자, 그래서 a 값, b 값을 한번 찾아볼게요. 자, 요 위에 거에서 아래 거 그냥 빼도록 하겠습니다. 자, 위에 거에서 아래 거 빼가지고 정리를 하면 여기서 나오는 a 값이 마이너스 일이라는 게 나오고 그 다음에 b 값은 사라는 값까지 이렇게 나오게 돼요. 자, 따라서 요걸 정리하면 나머지라는 것은 얘가 마이너스 x 더하기 사와 같습니다 라고 쓸 수가 있는 거예요. 그죠? 자, 그러면 지금 문제에서 나와 있는 게 이 부분이 이제 뭘로 바뀔 거냐면 우리가 구한 마이너스 x 플러스 사다 라고 이렇게 써줄 수가 있겠네. 자, 그러면 요거를 가지고 이제 어떻게 정리를 할 거냐면 내가 구하고 싶은 건 요 큐엑스라는 자리에다가 일을 대입한 값을 구하고 싶은 거란 말이야. 근데 봤더니 자, 마이너스 x 플러스 사라는 식이 보이고 여기가 마이너스 x 플러스 삼이라는 식이 보여요. 그래서 쌤은 얘를 어떻게 할 거냐, 요렇게 넘깁니다. 이항을 좀 해볼게요. 자, 이항을 하시면 요 식이 어떻게 바뀌냐면 x의 오십 제곱이 나오고 마이너스 일이 되고 그 다음에 요 자리가 그대로 x 마이너스 일 곱하기 x 플러스 일 그 다음에 qx만 남는 요렇게 조금은 예쁜 식으로 변하게 됩니다. 됐습니까? 여기까지? 어, 그러면 x 오십 제곱 마이너스 일이라는 값이 뭘까? 요거를 생각해 봐야 되는데, 자, 우리가 어, 요 부분에 대해서 자, 얘를 인수분해를 해보면 자, 이런 특이한 모양이 나오는데 x자리에다가 지금 일을 집어넣으면 영이 되죠.
그죠? 그럼 x자리에 일을 집어넣었을 때 영이 된다는 얘기는 요 식이 엑스 마이너스 일을 인수로 갖고 있다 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고, 따라서 x의 오십 제곱 마이너스 일을 인수분해를 해보면, 자, 이렇게 거듭제곱 공식 쓰면 엑스 마이너스 일이 써지고요. 왼쪽의 식이요. 엑스 사십구 제곱부터 시작을 해서 더하기 엑스 사십팔 제곱 더하기 엑스 사십칠 제곱 더하기 땡땡땡 가서 어디까지 가냐면 x 더하기 일까지라고 요렇게 인수분해가 돼요. 오십 제곱 마이너스 일이. 됐나요? 그러면 좌변에 써진 식이 요렇게 나올 거고, 그 다음에 우변을 그대로 비교해보면 우변은 그대로 한번 쓰겠습니다. 엑스 마이너스 일, 그 다음에 x 플러스 일, 그 다음에 곱하기 큐엑스까지. 자, 이렇게 쓰면 지금 이쪽에도 엑스 마이너스 일이라는 값이 있고, 그 다음에 여기도 엑스 마이너스 일이라는 값이 있죠. 따라서 엑스 마이너스 일, 엑스 마이너스 일이 이렇게 예쁘게 약분이 돼요. 되나요? 자, 그럼 여기까지가 약분이 되니까 요걸 가지고 이제 생각을 해보면, 잘 봐. 그러면 이제 여기다가 이제 큐 일을 대, 어, 큐 일 값을 구하기 위해서 x에다가 일을 대입하는 거야. 그러면 x에다가 일을 대입하면 이제는 요게 사라졌으니까 영이 돼요, 안 돼요? 안 되겠죠. 어, 영이 안 되고 그대로 남아있겠지? 그지? 그리고 요 자리는 x에다가 일을 대입하면 얘도 일이고 얘도 일이고 얘도 일이고 전부 다 일이 돼요. 됐습니까? 그럼 전부 다 일이 되는데 사십구 제곱부터 시작을 해서 마지막에 플러스 일로 끝나니까 전체 개수가 몇 개냐면 항이 오십 개가 돼요. 오케이. 그래서 정리하면 얘는 두 배의 큐 일이라는 값이 여기다가 일을 싹 집어넣는데 일이 오십 개가 있는 거기 때문에 오십이다 라고 이렇게까지 정리가 되겠죠. 그죠? 자, 따라서 정리하면 큐 일의 값은 얼마가 나오냐면 이로 나눠주면 되니까 이십오라는 값까지가 나오게 됩니다. 자, 그럼 니은번에서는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 큐 일이 오십이라고 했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푼 거랑은 다르죠. 그래서 니은번은 틀렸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거예요. 됐나요? 자, 여기까지 정리를 하고, 자, 디귿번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디귿번. 자, 디귿번 문제에서는 뭐 물어보고 있냐면 문제에서 피 마이너스 일을 구하라는 얘기죠. 그 문제는. 자, 디귿에서 물어보는 게 지금 피엑스 마이너스 일을 일 차식 엑스 마이너스 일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오라고 했잖아. 그지? 그러면은 엑스 마이너스 일로 나눈 나머지를 구하기 위해서는 나누는 식을 영으로 만들어주는 x값을 대입을 해야 되니까 x자리에 일을 대입해야겠죠. 그죠? 그러면은 피엑스 마이너스 이라는 식에다가 x자리에 일을 대입하면 우리가 결국 구하는 나머지에 관련된 식은 피 마이너스 일이다 라는 식이 나오게 됩니다. 오케이. 그러면 자, 피 마이너스 일을 구해볼게요. 피 마이너스 일. 자, 그러면 피 마이너스 일이라는 것은 잘 봐. 얘는 마이너스 일이 될 거고 오십 제곱이 되죠. x의 오십 제곱이니까. 그 다음에 마이너스 마이너스 일이 되고 뒤에 삼이라는 숫자만 이렇게 써지겠네요. 그러면 마이너스 일의 오십 제곱이 일이니까 일 되고 여기도 일 되고 여기도 되고 오가 아니죠? 삼이고 이렇게까지 되겠지? 그러면은 일이랑 일이랑 삼을 더하니까 얼마가 나와요? 오라는 값까지 이렇게 나오게 될 거예요. 됐나요? 자, 따라서 피 마이너스 일이라는 값은 얼마다? 오다라고 이렇게까지 증명이 되겠네요. 따라서 디귿번은 맞다라고 정리를 해서 답은 뭐가 될 거냐면 기역과 디귿이 맞습니다 라고 이렇게 삼 번을 체크해 주시면 됩니다. 됐습니까? 자, 그래서 어, 이 문제 같은 경우는 이제 나머지 정리에 대한 내용을 물어보고 있는 기역, 니은, 디귿 판단성 문제인데 어, 일반적인 기역, 니은, 디귿이랑 달리 어, 니은번을 좀 규명하는 게 어렵게 느껴지는 문제예요. 됐나요? 자, 잘 정리하시기 바랍니다.